동작이 너무 커. 앞에 봐야지. 음, 괜찮아. 아, 계속 시작할게. 하고 움직여. 그렇지. 이제 몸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어머니 손 들어 올리고 몸 좌우로 흔들어줄게요. 하고 나오고 이제 또 움직여볼게요. 그렇죠. 옆으로 돌면서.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움직여야 돼요. 그렇지. 계속 돌아, 돌아. 돌다가도 주먹이 한 번씩 나가야지. 자, 이십 초. 마지막 이십 초. 다 써. 체력 다 써. 체력 다 써. 그렇지. 십 초. 자.